우리 지금 오빠 몇 시야? 5시 54분.
5시 54분?
6시도 안 됐는데 나와가지고. 오늘 자코파네라는데
어. 거기가 약간 풍경이 좋다 그래가지고.
우리가 여기 크라쿠프에 온 이유 중에 하나이기도 했지.
어.
여기 동유럽의 스위스 아니면 폴란드의 스위스라고도 하던데. 일단 풍경이 진짜 예쁘다고 해가지고 우리가 또 자연 풍경 좋아하잖아.
응. 맞아.
사진 보는 순간 무조건 가야 된다.
여긴 가야겠다. 보통 거기서 숙박들 많이 하긴 하는데 우린 당일치기여가지고 지금 이렇게 새벽에 출발하고 있어.
맞아, 맞아. 버스 타러 가가지.
가서 쫙 돌고 와야지.
오빠. 예. Thank you. 여기 팔아.
아, 바로 앞에 팔았어.
이런 2.8이야.
2.8이야, 2.8.
나 3.8인 줄 알고 저 멀리서 봤을 때.
치즈 있다, 왼쪽에.
치즈. Dzień dobry.
Dzień dobry.
Cheese?
치즈 오빠자네?
예, please.
야.
<laughs>
기분 좋아, 괜히. Dziękuję.
와, 그 찰나를 참지 못하고 밑에 빵집에서 샀는데.
사버렸어. 안 연 줄 알았지, 당연히.
그래, 맞아. 하나도 없었으니까. 와, 사람 많아.
은근 가는 사람 많아. 주말표는 이미 다 매진돼 있어. 응. 응. 여기야? 힘들다. 3시간, 아, 2시간 반 탔구나.
우리가
우리는 구바우프카.
여기 오는데 다 이렇게 지붕이 다 뾰족하게 생겼어. 눈이 많이 오긴 하나 봐, 여기 겨울에.
그런가 봐.
지금 12도밖에 안 돼. 여기도.
아, 진짜?
추워.
자코파네 가는 게 두 가지 때문에 가잖아. 그 타트라 공원인가? 그 호수 보러 가는 거랑 구바우프카. 호수 가면 그 호수만 왔다 갔다 하는데 한 대여섯 시간 쓴다 그래가지고 결국 우린 구바우프카 선택했는데 오랜만에 케이블카도 타보고 해야지.
맞아.
우린 표 샀으니까 표 보여주고 바로 들어가자.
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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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다. 오빠 이거 해.
그래비티 슬라이드. 아니야, 이게 그래비티 슬라이드.
그래, 무슨 소리야? 한다, 한다.
한다, 한다.
이렇게 들어가는 거야.
우후.
오.
그리고 엄청 조용해.
생각보다 되게 최신식이었어. 놀이기구 타는 것 같은데.
생각보다 빠르다.
기차인데?
엄청 빨라.
엄청 빠르고 엄청 부드러워.
이거 view를 보면 와, 아 여기서 크로스 되는구나 한번. 너무 좋다 여기. 나왔다. 요런 데구만.
해발 높은 데 올라온 것 같아.
여기서 보는 view가 이 맛이구나. 이 맛에 여기로 오는 거구나.
여기 구바우프카 이렇게 크게 적혀 있기도.
이 구바우프카가 해발 1123m.
와, 그렇게 높아? 어? 여기가 자코파네.
우리가 어디야 정확하게?
모르겠네?
그게 전혀 모르겠네.
<laughs> 구바우프카가 있어?
안 써있어. 좀 있으면 날씨 갠다곤 돼 있던데.
응.
좀 더 천천히 이따 가야겠다.
애기들도 되게 많고.
가족 단위로 되게 많이 오네.
여기 트레킹 하러도 많이 온다고 하던데, 그치?
이거 산들을 많이 오르나 봐.
응.
아, 근데 이거 루찌 이거 타보고 싶긴 하다. 뭔가 재밌을 것 같아. 그냥 한 명씩만 타는 거라서.
어. 빨리 개장해주세요.
그러니까 한다곤 돼 있는데 저기 사람도 있긴 한데 안에.
입김 나왔어.
봐봐. 안 보이는데? 오, 입김 나온다. 입김 보인다. 입김 보여.
<laughs> 추워.
이것이 8월 중순의 날씨다.
오늘 8월 10일. 여기 오려면 그냥 내가 가진 옷 중에서 최대한 따뜻한 건 진짜 입고 와야 될 것 같아.
응.
8월에 이 정도면 우리 패딩 있는 거 <laughs> 보냈는데 폴란드 여기 오자마자 보냈는데.
한국에 다 보냈는데 바로 이렇게 입김 나. 그러니까
말 되게 많다.
이거 말 타는 코스가 있나 보네.
어.
여기 얘 조랑말도 있다. 여기 약간 그 느낌이지 않아?
뭐?
그 미국 옛날 드라마나 영화 보면 그냥 동네에 한 번씩 와서 그 놀이공원 만드는 데 있잖아.
어. 어. <laughs>
간이로 만드는 놀이공원들 있잖아.
어.
딱 그 느낌이야. 얘 말 너무 귀엽다.
어. 이런 거 어떻게 타? 귀여운 애들을.
난 못 타.
나도 못 타. 오빠는 타면 안 될 것 같은데.
나 타면 쟤네 아파. 여기 치즈구이 판다.
치즈볼 사는 줄 알아.
볼이랑 코가 빨개졌어.
<laughs> 짱 추워. 그래도 재밌어.
재밌어?
응. 구경하는 재미가 있네.
은근 크다 근데.
시장도 아직도 한참 가야 돼.
나 메뉴 보려고.
2 and 3. Oh, great. This is for you, the rest? Just a minute, okay? I give you the coffee and this one, okay?
야. 야.
Dziękuję.
어우, 추워.
<laughs> 추워가지고 훌쩍거리면서 뜨거운 거 지금 먹으러 들어왔어.
둘 다 훌쩍거려. 내게 flat white, 제게 카푸치노.
난 카푸치노.
오, 맛있다. 맛있어?
좋다. 따뜻해서 좋아.
따뜻해서 좋지 지금.
따뜻해서 너무 좋다.
여기가 지금 추워가지고. 초겨울 같아.
엄청 추워.
제일 춥겠어.
나 그냥 여기 흰 반팔 입고 청자켓 안에 입고.
치즈가 완전 한가득이야.
진짜 맛있어.
구바우프카 맛집이야?
근데 우리가 먹는 치즈케이크랑 조금 달라.
아, 그래?
치즈가 달라서 그래. 맛있는데.
더 묵직해.
그리고 살짝 뒤에는 새콤한 맛.
약간 크림치즈 새콤함이 약간. 근데 날씨가 좀 덥다. 그래서 크림치즈 뭔가 색깔이 달라져. 쟁케. 그래도 저런 카페가 한 세네 개 있잖아 지금 여기에. 뭐 잠깐 오는 거 나쁘지 않은 거 같아.
따뜻한 커피 마시고 또 이렇게 있는 것도 좋으니까.
여유 즐기기 좋은 것 같아. 가족 너무 귀엽다. 아버님까지 쓰시면 진짜 완벽한데.
우와.
뭐 이런 것도 하는구나.
우와, 아까는 없었는데, 그치? 오.
저 고기 좀 맛있긴 하겠다. 감튀도 팔고.
야. 아, 귀여워.
둘 다 하얘가지고, 그지?
머리에 좀 멋지다. 어머, 귀여워.
여기 실내도 조금 있긴 하구나. 어휴, 엄청 많아졌는데? 지금 이 애기들이 우리를 너무 신기하게 쳐다봐서 민망하네.
우와, 여기 산들이 높아 보이는데 요 안에 이렇게 동네가 하나 형성이 돼 있어.
귀여워 뭔가.
<laughs>
그냥 여기 살면도 힐링 되겠다.
내가 그 생각이 들었잖아. 여기 그냥 살면 내가 inner peace를 얻어놨는지 모르고 그냥 살 것 같다고. <laughs>
그래도 한번. 아, 맥주 한잔 하고는 싶은데 우리가 내려가면 밥 먹을 거라.
야, 사람 많다 진짜.
여기 와서 지금 부모의 희생을 많이 보고 있어.
<laughs>
아, 루찌 아직 안 하나 보다. 아, 하네.
그러네?
우리도 기다려볼까? 여기까지 왔는데 루찌 또 타줘야지.
One. Yes.
쟁쾌.
Dziękuję. 뭐야, 어떻게 아, 이렇게. 오, 빠른데, 빠른데? 오! 오!
와, 장난 아니야. 오, 천천히. 오, 오빠, 나 눈물 났어.
아니, 생각보다 빨라.
어, 오!
오! 오! 오! 오! 아, 오! 오!
<laughs> 아, 가자, 가자. 어, 재밌어. 엄청 재밌네.
오! 오!
같이 가, 같이 가! 오, 재밌어.
아, 또 타고 싶은데?
어, 너무 재밌는데?
너무 재밌지?
어, 와, 이거 오빠 10번씩 타는 이유를 알겠네. 예. Dziękuję. 오. <laughs>
브레이킹 걸어야 돼?
Dziękuję. 어. 아, 너 눈물 났어.
재밌긴 하다, 근데.
어, 너무 재밌는데?
제이가 너무 재밌어 하는 거야.
어, 아니, 진짜 재밌던데? 와, 여기 줄 엄청 길어졌어. 엄청 재밌는데?
그 웨이팅이 생각보다 길지가 않아.
어. 도심 러닝.
응.
이제 산길로 들어섰어.
응. 우리가 케이블카 올라가는 것만 일부러 끊어가지고. 가격 따지면 그냥 왕복이 가성비는 좋은 게 올라오는 게 23.
어. 23 지금.
근데 왕복이 29였거든?
어.
32였나? 그러니까 한 2,000원만 더 내면 내려가는 것까지 왕복이어가지고 좋기는 해, 솔직하게.
맞아.
우리가 일부러 약간 여기 걸어보고 싶어가지고.
어, 내려가는 길은 좀 풍경도 감상하고 하려고 올라오는 것만 했지. <laughs> 땅이.
좀 질긴 하다. 여기 어저께까지 비가 와가지고.
응.
그냥 보는 곳곳이 그냥 예쁘네. 어?
어? 띠로리. 야.
야, 생각보다 지르네.
응.
조심해.
넘어지면 안 돼. 생각보다 거치네, 길이. 좋은 선택인지 잘 모르겠네.
그러게.
<laughs> 비가 왔어가지고.
우리가 비가 온 걸 간과했네. 어, 저기 하늘, 쟤야 왼쪽. 하늘 갠다, 이제. 와,
아, 예쁘다.
예쁘지?
어.
앞에 밭도 예쁘다.
저 집 진짜 풍경 좋을 것 같아.
집도 작품이네, 그냥.
음.
아, 이런 데 살면 무슨 느낌일까? 너무 예쁘다.
너무 좋지.
어.
우리가 좋아하는 게 이런 거야, 그지? 너무 좋다, 너무 좋아.
아.
이런 데 살고 싶긴 하다.
응.
잡초는 왜 예쁘냐? 우리가 즐거워서 그런 건지.
그치.
잡초마저 예쁘네.
어.
아, 비 온 다음 날이나 그 주에 비가 왔다.
와. 응.
그럼 내가 보기엔 그냥 케이블카 왕복 2,000원 더 내고 하는 게 좋은 것 같아.
무조건.
우리 지금 후회하고 있어.
View를 볼 겨를이 없어. 땅만 보고 걷는다고. 와, 이거 봐, 이거 봐. 케이블카는 왕복.
아, 또 이 view를 보면 또 약간 트레킹 할만하다라고 얘기할 만한데?
요거 view 보려고 내려왔나 봐.
차라리 타고 내려가. 그래서 요 정도까지만 올라와. 요거 한 3분의 1만 올라오면 볼 수 있잖아.
어.
다시 새로운 view를. 너무 힘들었어.
배고파.
빨리 밥 먹고 싶어.
풍경이 예쁘네.
다 왔어, 다 왔어. 제가 고생했어.
너무 힘든 산행이었어.
우리 진짜 딱 1시간 걸렸어.
절대, 절대 하지 말 것.
이거 여기까지 줄이야. 쭉 계속.
무조건 인터넷 예매는 해야 돼.
인터넷이면 무조건 해야 돼.
바로 탈 수 있으니까.
그럼 줄 설 필요 없어. 그러니까 타는 줄만 서면 돼.
와, 인파 장난 아닌데?
아, 근데 어저께 웹캠 봤을 때는 사람이 이만치 안 있었는데? 아, 크라쿠프보다 더 많은 것 같아. 메인 길을 따지면.
응.
Thank you. 어디 앉을까? 여기 앉을까?
Are you ready?
Yes.
Yes.
지쳤어?
아, 너무 힘들어. 아, 진짜 케이블카 그냥 왕복했어야 돼. 나 1시간 동안 하산할 줄 몰랐지. 아, 뭐라도 아무거나 빨리 못 줬으면 좋겠다. 맥주라도 줬으면 좋겠다.
어.
아, 우리 게 아니었네.
맛있어?
엄청 시원해. 그래도 맥주라도 마시니까 낫다. 킨.
우리가 스타터로 시킨 감자전이지?
갈릭 버터래 이게. 약간 포슬포슬해.
또 신기하네? 우리가 생각한, 그 음식은 아니네.
그 느낌이 아니야.
오히려 좋아.
모르는 표정인데?
애매한데?
<laughs> 아니, 소스가 있을 줄 알았어, 나도.
간이 너무 안 돼 있는데?
아, 진짜?
후추 좀 뿌려 먹어야 될 것 같아.
응. 어우, 맥주 안주로 딱 좋네, 스타터로.
응.
I haluskę. Proszę bardzo.
Dziękuję.
Proszę.
이거 뭐야?
너 접시도 예뻐.
아, 햄버거는 엄청 크네.
엄청 커. 너무 좋은데?
이게 우리의 main dish.
응. 맛있겠다.
수제비 같아, 수제비.
수제비 같아? 생긴 것도 신기하게 생겼어.
약간,
아, 면도 신기하게 생겼고.
약간 우리 올챙이 국수 있잖아. 뭔지 알지?
<laughs>
근데 좀 더 부드러운 느낌, 식감이.
그래?
아유, 맛있어, 이거. 한 9,000원 정도 하네.
그리고 나는 이제 혹시 몰라서 안전하게 버거도 시켰지.
버거는 어디 가도 뭐
혹시나 해서, 그지?
평균은 하니까. 약간 짭조름해.
이거 좀 신기한 맛인데?
맛있어.
감자도 좀 들어간 것 같나?
그런 거 같아. 그러니까 약간 뇨끼 맛에 수제비 식감이야.
좋다. 어쨌든 여기 패밀리 레시피라고 했어.
이런 거 언제 경험해봤어?
할루슈키.
슬로바키아, 크로아티아, 폴란드, 우크라이나, 헝가리 이런 데서 먹는 파스타 면이래. 감자를 넣네.
역시 마피아스. 아. <laughs> 와, 이것도 오빠 왠지 좀 맛있을 것 같은 게 호박도 들어가 있는 것 같아. 주키니 같은 거? 오? 맛있다.
맛있지, 패티가.
응.
맛있지?
고기도 되게 맛있어.
응. 이게 mulled beer.
응.
오, 따뜻해.
응, 응.
색깔도 특이해.
응. mulled beer는 처음 봤어.
일반 맥주랑 달라. 이거 봐봐.
<laughs> 색 따뜻해.
한번 먹어봐.
오! 오!
괜찮아?
맛있어. 그 베리 향이 살짝 나면서 엄청 가벼운 mulled 와인 같은 느낌?
응. 엄청 특이하다.
특이하지? 그 spice 향도 나면서
그러니까 술 못하는 사람도 마셔도 될 것 같아.
술 향도 별로 안 나고.
이 날씨에 딱 좋다.
야, 이거를 처음 먹었어도 되게 좋았을 것 같아.
이거 못 봤어. Mulled beer를.
나는 mulled beer라는 것 자체도 뭐 처음 봤어.
나도 처음 봤어.
아, 좋다.
먹을만해.
진짜 먹어볼 만해.
겨울에 진짜 잘 팔릴 것 같아.
Proszę. This is for you.
타트라 공원 가는 길에 이게 자코파네지.
와, 이 물소리랑.
어.
그치, 이게.
오,
오,
똑똑하다.
오, 쟤 한 마리.
오,
저 처음 봐.
어,
나 양치기 하는 거 실제로. 오, 계속 챙기네, 제 검은 강아지가.
와, 저 마지막 한 마리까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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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기해, 신기해.
너무 웃기다.
오,
오, 넘어오네. 우와.
오, 오,
아, 넘어가서 절로 이렇게 가는구나, 옆으로.
오. 카리스마 장난 아니죠.
저 아저씨 멋있다. 우리 양치기 소년만 배웠는데
어, 뭐,
양치기 아저씨네.
어, 말 안 들어, 저.
쟤 한 마리 말 안 들어, 지금.
안 가, 안 가. <laughs>
어, 간다, 간다. 어, 뛰는 거 봐. 너무 웃겨. 아, 멋있었어, 방금.
멋있다. 와.
여기가 타트라 공원의 또 다른 등산로네.
이 공원 안에서도 갈 만한 데가 진짜 많은 것 같아.
어. 길이 진짜 많아.
어.
그 공원도 이렇게 좀 쪼개지는 것 같아, 나중에 더 올라가면.
물소리.
오, 물소리 장난 아니다. 저기 멋있다. 오른 왼쪽에. 등산로랑 합쳐지는 것 같아서 우리 가야 될 것 같아.
맞아. 5시라서 가야 될 것 같아.
가자. 어. Dzień dobry.
Dobry.
Hot.
Hot please.
Cranberry jam?
예. Thank you. Dziękuję.
근데 뭔가 치즈가 특이해.
어떻게 쫄깃쫄깃.
우리가 굽는 치즈랑 또 달라. 맛있겠다.
어. Thank you, dziękuję.
Dziękuję.
Dziękuję. 먹어보네?
응, 먹어봐야지. Oscypek.
와, 근데 먹기가 쉽지 않네. 음. 단짠 단짠.
아, 그래? 치즈가 짜구나.
치즈가 엄청 쫄깃, 완전 쫄깃한데 짭조름해.
꾸덕해? 아, 쫄깃.
맛있다.
이게 양치즈인가?
양치즈라고 했던 것 같아.
그지?
구운 양치즈. 라즈베리 잼에 곁들여 먹는다고 해서 그냥 먹는 대로 돈 좀 더 내도 먹어봐야지.
응, 그럼. 돈 좀 더 주더라도. 쫄깃한 오뎅 맛이야.
<laughs> 그 왜 스트링 치즈 있잖아. 조금 더 짜고 좀 더 쫄깃한.
쫄깃한 맛. 맛있다, 근데.
아, 폴란드가 신기한 음식들이 많네.
은근히 독특한 게 많아.
이게 소리가 찍찍 찍찍 이런 소리가 나.
그니까, 으작, 으작, 이 소리 나지.
덮어 먹어.
그 치즈 오징어, 버터구이 오징어 있잖아.
어, 너무 맛있어.
그거 약간 잼 찍어 먹는 것 같아.
<laughs> 응.
그지 않아?
이거 잼도 맛있어.
라즈베리 잼 맛있다.
맛있다.
우리 그 진미채 같은 것도 사보자.
진짜로?
응, 조금만.
그래?
Dzień dobry.
String?
Kubreche? String? 예.
와!
야.
It's so nice, so nice. <laughs> Dziękuję.
Dziękuję. 쟤 하나 먹어볼래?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오.
오, 오, 엄청, 오우, 씨.
오, 뭐야, 뭐야.
스팅 치즈 같다. 맛 진미채 같아, 진짜, 그지?
사람들이 이러고 다니길래.
치즈 진미채.
이게 6즐로티니까 한 2,000원?
응.
2,000원 정도?
집에 와서 구워 먹으면 더 맛있을 것 같아.
응. 생각보다 저렴해.
응.
이렇게
이쪽 맞아, 왼쪽으로.
야, 오늘 진짜 알차게 보내네.
응. 아, 이것들 진짜 줄 안 서네.
응.
응. 아, 봤다. 아, 너무 피곤해.
어, 일단 가는 버스에서 기절할 거고.
기절할 것 같아. 아, 근데 여기 너무 줄을 안 서.
질서를 잘 지키는 사람들이 별로 없어.
그런 문화는 아닌 것 같아.
맞아. 우리나라만큼 잘 지키는 사람들 별로 없는 것 같아.
항상 아쉬워. 아까 케이블카 탈 때도 그렇고, 케이블카 탈 때도 우리가 맨 앞에서 줄 서고 있는데 그거 끼어들려고 막 하다가 내가 너무 열받아가지고 그냥 문 앞을 지켜버렸지.
맞아. 맞아.
다 왔다.
쓰러질 것 같아.
가서 얼른 자자. 근데 오늘 여행 너무 좋았어.
진짜 좋았어.
그지?